주여, 우리의 눈을 열어 주의 말씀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다섯 번째 교회, 사데 교회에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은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입니다. 자, 일곱 영은 성령을 가지신 분이시죠. 그리고 일곱 별은 주의 사자들을 손에 잡고 계신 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사자를 보낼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심지어 성령을 보낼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다고 하는 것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 손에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은 보냈던 사자를 뺄 수도 있고 더 귀한 사자로 바꿀 수도 있고, 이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손에 있다고 하는 것은 주권자다, 주관자다라고 하는 뜻이니까. 근데 심지어 일곱 영을 그렇게까지 표현하셨어요. 성령까지. 많은 분들이 한 번 성령을 주시면 영원히 영원히 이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거두어 가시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물론 여러 성경의 논리적 근거로 하나님의 은사는 후회하심이 없으니 그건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주권 하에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사울 왕에게 성령을 주셨다가 왜 성령을 거두었을까요? 그것을 보았던 다윗이 왜 나를 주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십시오라고 범죄 후에 하나님께 간청했을까요? 구약은 그랬고 신약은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구약 시대 때는 그렇게 행동하고 신약 시대 때는 한 번 성령 준 사람은 영원히 거두지 않는 분일까요? 놀랍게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예수님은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그때나 저때나 창세 전이나 창세 후나 변함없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구약 성경 다르고 신약 성경 다르다는 생각은 여러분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하게 되면 성경을 다 바르게 해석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 편에서 보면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은 확정적이에요. 그건 하나님 편에서 그래요. 그러나 우리가 단 1분 1초 앞도 몰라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저와 여러분이 만약에 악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에게서 떠난다. 물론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니까 그 은혜가 있으니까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 분명히 맞아요. 그런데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으면 그 은혜가 영원토록 지속될까요? 계속해서 주님을 떠나 있는 자에게도 성령이 계속해서 역사적으로 그다음에 효과적으로 우리 안에 작동하게 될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와 여러분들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오늘 사데교회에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은 성령을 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모습을 보였을까? 왜? 자, 2절, 1절 끝에 보니까, 중간에 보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자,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요게 어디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느냐? 야고보서에 나오죠. 네가 믿음은 가졌는데 행함이 없으면 뭐라고요? 그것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분명히 말해요. 죽은 믿음이다. 그러면 지금 무엇을 두고 이 말씀을 하셨냐면 네 행위를 아노니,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단언하십니다. 확언하세요. 왜 그랬을까?
분명히 저기 3절에 보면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어느 때에 내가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라. 그러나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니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닌다. 자, 이 흰 옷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두 가지 옷이 통상적으로 우리에게 있어요. 흰 옷이 두 가지 옷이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된 그것을 흰 옷이라고 표현해요. 두 번째, 우리의 행위를 옷으로 표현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저와 여러분들은 죄의 종이 되었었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악 가운데 있어요. 자, 이러한 우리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 나오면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안에서 자발적으로 나 지옥 가는 게 무서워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우리의 속사람이 회복이 되어져요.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어떤 식이 되냐면 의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의 뒤를 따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의의 사람이 되어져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속사람을 깨끗하게 시키는, 거듭나게 하는 것. 바로 이게 첫 번째 흰옷이에요. 두 번째는요, 그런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의 쓴뿌리가 우리 안에 남아있고 변화되지 않은 속사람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서 뒹굴 수 있어요. 그래서 하얗게 만들어준 그 옷을 더럽혀요. 그 스가랴 4장에 보면 이 옷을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모습을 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래서 하나님께 사탄이 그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하나님 앞에서 참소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더러운 옷을 벗겨라. 벗겨놓고 흰 옷을 입혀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백성이나 그가 나중에 이렇게 보면 그 가정 안에서 이렇게 믿지 않는 불신자와 이방인과의 혼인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족보를 살펴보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아마 책망거리였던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회개케 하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더러운 옷을 벗겨주고 흰 옷을 입히는 그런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2절에 그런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2절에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예, 우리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면, 그것을 온전하게 하지 않으면 우리 어떻게 되냐면 버림받게 되는 거예요. 도둑같이 내게 임한다. 3절 끝에, 3절 중간에 만일 일깨지 않으면 도둑같이 임한다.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도둑같이 임하면 다 빼앗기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예수님이 언제 올지 알 수 있다 이런 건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시는데 우리에게 올 때 도둑으로 오느냐 아니면 선한 목자로 오시느냐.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우리 주님께서 선한 목자로 오셔서 생명의 관을 씌워주시고 영생을 상속하게 하시며 또 상급을 주시는 귀한 분으로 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거기 보니까 4절에 사데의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어. 그래도 그 사데교회 역시 이미 사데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사자가 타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기 옷을 더럽히고 그렇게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성도들이 아이고 우리 목사님 내가 도저히 저 목사님 이래서 나 여기 교회 못 다니겠네 하고 다른 데로 떠나버린 게 아니에요. 나 여기에서 신앙생활 못하겠으니까 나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간 게 아니에요. 거기 안에 그 안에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흰 옷을 입고 여전히 정결하고 거룩한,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사랑을 실천하면서 그 안에서 살아가는, 그 안에서 믿음 생활을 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는 무엇라고 합니까? 나와 함께 다녀요. 그들이 나와 함께 다니는 이유는 나에게 합당한 자인 연고라. 여러분, 주님 말씀에 주님께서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고 했던 분이 누구죠? 다윗이죠. 다윗. 그런데 사데교회에 그런 분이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 사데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사자조차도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는, 거룩하지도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고 성도들을 돌보지도 않고 보낸 양들을 제대로 치리하지도 그 다음에 양을 목양하지도 않는데 그 안에 그 사데교회 안에 주님 마음에 합당한 자, 거룩한 자, 정결한 자, 흰옷을 입은 자가 주님과 함께 다닌다는 사실이에요.
이 시대에 주의 종들도 도대체 누가 옳은 건지 누가 그른 건지 이 성도들이, 평신도 성도들이, 집사님들이 나 헷갈려요 라고 할 정도로 도대체 누구의 말을 따라가야 됩니까? 라고 할 정도로 혼돈의 시대 속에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정부를 비판하고 어떤 사람은 우리가 똑바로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그게 틀렸다라고 말하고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다음 세대를 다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도 그런 말을 할래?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 어디를 따라가야 된다는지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종들이 길을 잃고 방황할지라도 여러분 그것 때문에 비판하지 마세요. 사데교회 성도들처럼 여러분의 신앙을 여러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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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면 돼요. 자, 그러면 그 신앙을 지켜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데 이 사데교회에 보내주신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에요? 일곱 영을 가지신 예수님. 다시 말하면 그렇게 정결하게 흰 옷을 입고 다닌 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성령에 충만했기 때문이죠. 그분께 오늘도 기도하고 간구하여서 주님, 제가 오늘도 성령에 충만하고 말씀에 충만하여 주의 말씀을 순결하게 지키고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지켜주십시오. 내가 사랑의 사람이 되어 원수까지라도 용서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 예수님께 성령의 충만을 간구하여 성령 충만한 믿음의 삶을 달려가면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께 합당한 그러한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주님께로부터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삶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5절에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예복을 입지 못하면 쫓겨납니다. 그 흰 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나서 그 삶으로 정결하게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를 행하며 그 안에 거하했을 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그 옷을 더럽히지 않고 흰 옷을 입고 다니는데 결코 생명책에서 우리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예수님이 내가 그를 압니다. 그가 우리의 자녀입니다. 그가 내 말씀을 지키고 끝까지 살았던 사람입니다라고 아버지 앞에서 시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있는 자가 되고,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기이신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 주의 말씀을 따라 의와 진리를 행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 흰옷을 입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어서 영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